아, 또, 또, 알겠어? 껐다. 어, 잠시만요. 왜 말을 안 하지? 잠시만요. 이거는 롤, 롤코맵이에요. 앞으로, 앞으로 나가 도시바다. 어, 망했네. 안 돼! 어차피 크리에이티브야. 어, 지옥에 한번 가봐야지. 어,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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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여기로 지옥을 가, 어떻게 될까나? 어떻게 될까나? 여기 있네. 딱 봐도 여기 없네. 뽀범. 지옥문 소환 깨트려야지. 깨, 깨트리고 또 깨트려. 어머, 지옥에 가지네. 왜 bedrock이 보이지? 왜 bedrock이 보여? 아, 수과염. 수고하셤. 뽀범. 따사. 안돼, 깜짝이야, 씨. 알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 그, 자, 어, 어, 스노, 눈집이 소환이 된 거 같지? 뭐 소환, 어, 소환된 게 아니네? 빨리 이거나 타자. 빨리 타고, 싶고 싶다, 싶다. 응? 오늘 빨리, 빨리, 한번 빨리 타고 싶다. 한번 빨리 타보고 싶다. 빨리 타고, 어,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라는? 이게 끝이라는? 한번 빨리, 한, 빨리 한번. 싶도다. 어머, 어머, 다 보고 싶도다. 다 보고 싶, 다 보고 싶도다. 다 보고 싶도다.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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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한 번 정도 저런 거 타고 싶은지는 않느니. 엄마야망. 잠시만. 참, 나 이거 녹화 찍고 있었지. 저거 뭐였어? 방금 이상한 소리 들렸나요? 저거였었구나. 두근두근. 아, 여자. 금강. 한 번쯤은 나는 우선 다 보고 싶어.
오, 투명길. 투명길! 이거 모두, 이거 모두 깔아야지 나올 것 같은데. 맞아요. 도팀이, 도팀님이 모드를 깔아서, 도팀님이 샤스코스터를, 도팀님이 샤스코스터를 했습니다. 그때 나왔어요. 여기, 여름 마라? 여름쳐라? 네.